4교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했던 내용 간략하게 정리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37페이지 인장등록. 도장은 개업공인중개사와 소속공인중개사만 인장등록하고 보조원은 인장등록하지 않습니다. 개인이 등록할 인장은 실명도장이면 되고 7mm 이상 30mm 이내의 인장이고 법인은 법인 인감도장이어야 합니다. 등록한 인장을 변경한 경우 7일 이내에 변경 등록해야 됩니다. 인장 등록은 업무 개시 전에 해야 되는데요. 업무 개시 전에 인장 등록하지 않거나 변경하고 7일 이내에 변경 등록하지 않거나 등록된 인장을 계약서, 확인설명서 등에 사용하지 않는 경우는 개업공인중개사는 업무정지, 소속공인중개사는 자격정지 사유입니다. 40페이지 휴폐업입니다. 모두 미리 신고입니다. 3월 초과해서 휴업하고자 하는 경우만 신고합니다. 휴폐업은 등록증 반납해야 됩니다. 반납하러 가야 되니까 방문 신고만 가능합니다. 재개 변경 신고는 반납 안 합니다. 따라서 방문 신고도 가능하고 전자문서도 가능합니다. 휴업은 6개월간만 할 수 있습니다. 징집으로 인한 입영, 취학, 질병으로 인한 요양 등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6월 초과할 수도 있습니다. 6월 초과 무단휴업하면 임의적 취소, 3월 초과 무단휴업, 폐업신고, 재개신고, 변경신고 위반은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재개신고를 받은 등록관청은 반납받은 등록증을 즉시 반환해야 됩니다. 지체 없이가 아니라 즉시. 42페이지 금지행위, 매무, 암기 프린트 11번 매무수거 관직상투 시공시. 매무수거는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관직상투 시공시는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이러한 금지행위를 하면 개업공개사는 등록을 취소할 수 있고, 취소 안 하면 업무정지할 수 있고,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 처분을 할 수 있다. 그러나 개업공개사 등이 아닌 누구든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한 경우에는 행정처분 대상은 아니다. 44페이지 부동산 거래 질서 교란행위 신고센터 설치 운영인데, 신고센터 설치 운영하려면 국토부 장관으로부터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되고요. 그러고 나면 신고인으로부터 신고를 접수받으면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에 조사 및 조치를 요구해야 되고, 조사 및 조치를 요구받은 시도지사 및 등록관청은 조사 및 조치를 완료한 후 10일 이내에 신고센터에 통보를 해야 되고요. 신고센터는 통보받은 내용을 신고인에게 알려야 됩니다. 민원인에게. 그리고 직전달의 신고 처리 접수 및 처리 결과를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통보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7페이지 개업공개사 등의 기본 윤리인데요. 품위유지, 신의성실, 공정중개는 개공 플러스 소공에게만, 선관주의 의무는 판례가 인정하고 있고요. 비밀준수는 개공 등의 의무입니다. 개공 등은 이 법 및 다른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그 업무상 알게 된 비밀을 누설하여서는 아니 된다. 개업공개사 등이 그 업무를 떠난 후에도 또한 같다. 이를 위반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 그러나 피해자의 명시된 의사에 반하여는 벌하지 않는 이른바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된다. 계약서 작성입니다. 민법에서는 계약서 작성을 안 해도 되고 말로 해도 되지만 공인중개사법에서는 계약서를 적어야 되고요. 안 적으면 업무정지입니다. 계약서는 법정 서식이 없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표준 서식을 정해서 사용을 권장할 수 있습니다. 48페이지 메뉴에 계약서 필요적기재사항은 인물, 계약금, 인권, 조교, 암기 프린트는 9번에 있습니다. 서명 및 날인은 계약서 확인설명서 똑같다. 개업공개사가 서명 및 날인해야 되고 그 개업공개사가 법인인 경우 대표자, 분사무소인 경우 책임자와 당해 업무를 수행한 소속공개사가 함께 서명 및 날인해야 된다. 계약서 5년 보존이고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이다. 6번 이중계약서, 다운계약서 적으면 임의적 취소 또는 업무정지할 수 있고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할 수 있다. 계약서 작성, 교부, 보존 의무 위반하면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소속공개사는 보존 의무, 교부 의무 없다. 확인 설명입니다. 확인 설명하는 것과 설명서 작성 교부 차이점. 설명은 취득 의뢰인에게 의뢰받은 경우 중개 완성 전에 설명하고요. 설명서 작성 교부는 계약서 작성 시에 거래 당사자 쌍방에게 합니다. 확인 설명할 때는 근거 자료를 제시하고 확인 설명서 교부할 때는 확인 설명서 1의 서식에서 4의 서식, 해당 서식을 교부하면 된다. 서명 및 날인인데 위반 시 제재인데요. 확인 설명하지 않거나 근거 자료 제시 안 하면 개업공개사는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 그 다음에 확인설명서 작성 교부 보존하지 않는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소속공개사는 의무 없고요. 서명 및 날인 의무는 개업공개사나 소속공개사나 모두 서명 및 날인은 거래 계약서나 확인설명서나 모두 개업공개사는 업무정지, 소속공개사는 자격정지 사유에 해당됩니다. 49페이지 확인 설명해야 될 사항, 기권, 가공, 상태, 환지세 9가지 설명해야 된다. 50페이지 상태에 관한 자료 요구는 매도, 임대 의뢰인에게 요구할 수 있고 불응하면 그 취지를 매수, 임차 의뢰인에게 설명하고 설명서 서식에 기재도 해야 된다. 확인설명서 전속중개계약서는 3년 보존이다. 53번 개시의무 등수보자 몇 등 했는지, 개시의무 위반하면 100만 원 이하요. 사업자 등록증 원본, 실무교육 수료증 원본, 부동산 거래 정보망 가입 확인서, 협회 회원 가입 증명서는 게시할 의무 없다. 자, 유사명칭 사용금지 등인데요. 사무소 명칭은 공인중개사 사무소 또는 부동산 중개라는 명칭을 사용해야 되고요. 5개 광고물 간판은 설치 안 해도 되는데 설치하려면 개업공개사 성명을 표시해야 됩니다. 표시 광고할 때는 성명, 소연 등을 명시해야 되고요. 인터넷 표시 광고하려면 성명, 소연 등에다가 소면, 종가형을 기재해야 되고요. 인터넷으로 건축물 표시 광고하는 것은 총사방, 개개, 입주간, 암기 프린트 25번 맨 밑에 있습니다. 8개를 추가로 더 명시를 해야 된다. 광고라는 말이 들어가는 것은 처벌 규정이 높은 가격으로 표시 광고를 유도하면은 시세에 부당한 영향을 미치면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개업공개사가 아닌 자가 광고하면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 부당한 표시 광고하면 500만 원 이하의 과태료, 성명, 소연 등 소면, 종가형, 총사방, 개개, 입주간 또는 보조원 이름을 적으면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해당이 된다. 57페이지 중개계약, 물가 수준 4가지 사항을 기재한 일반 중개계약서 작성을 요청할 수 있다. 요청받은 개업공개사는 거부할 수도 있다. 60페이지 전속중개계약. 특정한 개업공개사에 한하여 중개를 일임하는 중개계약을 전속중개계약인데, 전속중개계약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지만 하는 때에는 반드시 전속중개계약서를 사용해야 되고 3년 보존해야 되고 7일 이내에 정보망 또는 일간신문에 정보를 공개해야 되고 의뢰인이 비공개 요청한 사항과 인적사항은 공개하면 안 된다. 정보 공개해야 될 사항, 특상태 조건 공금. 개업공개사의 의무 3가지, 2주일에 1회 이상 업무 처리 사항을 문서로 통지해야 되고요. 7일 이내에 정보를 공개해야 되고 정보 공개한 내용을 지체 없이 의뢰인에게 문서로 통지해야 됩니다.
확인 설명을 성실히 이행해야 되고요. 의뢰인의 의무는, 의뢰인의 경우 전속을 맺어놓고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가 아닌 다른 개업공개사에게 중개를 의뢰하여 거래한 경우에는 중개보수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지불해야 되고요. 개업공개사가 소개시켜준 의뢰인과 전속을 맺은 개업공개사를 배제한 채 다이렉트로 직접 거래하더라도 중개보수에 해당하는 위약금을 지불해야 되고요. 다만 전속중개계약 유효기간 내에 의뢰인 스스로 발견한 거래 상대방과 직접 계약을 한 경우에는 위약금이나 중개보수는 없고요. 중개보수의 50% 범위 내에서 개업공개사의 소요된 비용을 지불하되 사회통념상 상당하다고 인정하는 비용에 한한다. 64페이지 정보망. 정보망이란 개업공개사 상호간의 정보를 교환하는 체계다. 정보망을 운영하는 사람을 거래정보사업자라고 한다. 거래정보사업자 되려면 지정받아야 된다. 지정받으려면은 부가통신사업자로서 국토부 교통부 장관에게 지정 신청을 하면 국토부 장관은 30일 이내에 지정서를 교부해주고요. 지정서를 교부받고 나면 3개월 이내에 운영규정을 제정하여 승인받아야 되고요. 지정받은 날로부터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해야 됩니다. 1년 이내에 정보망 설치 운영 안 하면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지정 요건을 보면 무조건 지정해 주는 게 아니고 요건이 맞아야 지정해 주고 요건을 갖추지 못하면 반려하겠죠. 전국적으로 500명 이상, 5 빼기 2는 3이라고 했습니다. 2개 이상의 시도에서 각각 300명 이상 개업공개사가 이용가입 신청을 해야 되고요. 정보처리 기사 1인 이상, 공인중개사 1인 이상, 용량과 성능을 갖춘 컴퓨터 설비를 확보해야 됩니다. 지정 취소 사유 65페이지 맨 밑에 6번 박스에 보면 부운정일해, 거짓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받은 경우, 운영규정 위반한 경우, 정보 거짓 공개한 경우, 1년 이내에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않는 경우, 해산, 사망 등으로 정보망 설치 운영이 불가능한 경우 부운정일해 지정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국토부 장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